정민님, 최근에 전혀 예상치 못했던 나라에서 e스포츠 대회가 한번 크게 열린 적이 있었는데 알고 계시겠죠?
맞아요. 아, 그럼 당연하죠.
그러면서 canal 뚫리고 멀티하고 제 3멀티 가져가면서 4가스가 되고 scourge defiler 같이 생산하면서 상대방의 science vessel 뭐 dropship 혹은 뭐 발키리 여러 가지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울트라까지도 상황 되면 할 수 있겠죠.
아, 근데 개념 이야기 하다 보니까 끊임이 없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정말 오일머니의 어마어마한 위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던 그 사우디컵.
저도 그 사우디컵 있잖아요.
네.
그 대회가 종목이 많잖아요.
네.
상금도 그렇고요. 이야, 정말 어떻게 e스포츠에서도 이런 일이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흥미로운 이번 대회였던 것 같고요. 주변 많은 곳에서 요즘 사우디나 이런 쪽에 대한 얘기가 많거든요. 실제로 들으면 좀 놀랐었고, 앞으로도 사우디에서는 여러 가지 좀 e스포츠라든가 이런 거 할 때 <laughs> 열리잖아요. 규모가 다르다 라는 생각이 드는 이번에 대회가 있었습니다.
상금이 일단은 어마어마했고, 그리고 제가 예상 못했던 거는 보통 대회가 스타크래프트를 한다고 한다면은, 대회를 연다면은 보통은 해외에서는 스타크래프트 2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스타크래프트 1 대회를 열었더라고요, 보니까.
우리나라에서의 당연히 스타1이 인기가 여전히 좀 많은데 해외 기준으로는 말씀하신 것처럼 스타2 대회 위주로 여는 게 훨씬 더 사정에 맞겠죠. 그런데 이번에는 스타1도 열었더라고요. 스타2도 당연히 좀 더 글로벌하게 상금이 더 많이 걸리긴 했었는데 이번에는 4명을 그 초청전으로 해서 경기를 진행을 했다고 알고 있어서 그 점이 좀 신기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스타크래프트 1의 그 우승자 정명훈 님이 이 대회를 또 우승을 했잖아요.
어허.
초청받은 선수들 보니까 택백리쌍의 멤버 김택용 선수와 송병구 선수 그리고 정명훈 님까지 해서 이렇게 4명인데, 사실 김택용님, 뭐 송병구님 뭐 더 그렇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이제동 님이 정말 은퇴하고 나서도 꾸준히 계속 스타를 되게 잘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동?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쟁쟁한 분들 사이에서 <laughs> 정명훈 님이 또 이렇게 우승을 차지하게 됐는데, 요거 관련해서 이게 뭐 나쁜 논란이 있었던 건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대표적인 뭐 피지컬이냐 개념, 뭐 흔히들 말하는 뭐 뇌지컬이냐 뭐 요런 얘기들 좀 많이 오가는 것 같은데, 이번 대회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드셨어요?
실제로 대회는 하나밖에 못 보긴 했어요. 명훈이랑 제동이가 한 거. 당연히 명훈이 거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봤죠. 정말 신기했어요. 지금 복귀한 지 한 3달 됐대요, 스타. 생각보다 스타를 너무 잘해서 좀 놀라기도 했었고, 익명 테란으로 좀 ladder에서 꽤나 유명했었고요. 누군지 모르는데 요 정도의 실력을 가졌다? 그러면 대체로 다 명훈이로 귀결이 되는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었대요. 왜냐면 그만큼의 실력을 가졌던 테란이 사실 몇 없잖아요. 특히나 스타크래프트 예전 과거 스타리그 기준으로 말년 때 최강자가 누구예요?
그 중에 한 명이 정명훈이잖아요. vulture의 신, vulture는 곧 정명훈, 흔들기, 게릴라 뭐 이런 걸 했었는데 이번 대회 제동이라는 거 보면서 그때 그 스타일이 좀 많이 살아있는 것도 좀 느꼈었고요. 그 스타일이 좋았어요. 어떤 거냐면 시종일관 주도권을 쥐는 운영이었어요. 즉 무난무난하게 후반에 가서 상대방이 좋은 실력이 나오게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계속 찌르는 거죠. 무한 압박, 무한 압박을 통해서 상대방이 하고 싶은 걸 못하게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다만 거기에 좀 아쉬웠던 것은 병력이 흘려지는 거, 멀티태스킹에서 이런 점은 있었겠지만 그거는 뭐 사실 과거라고 하더라도 그런 실수는 당연히 나오는 거고, 하지만 가장 좋았던 건 큰 그림에서 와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계속 상대방 머리 아프게 하는 플레이 있죠. 그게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명훈이.
참 정명훈 선수도 정말 우승하고는 원래 인연이 없었던 그런 분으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스타크래프트 1 시절에 한번 우승을 제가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대부분 아마 임팩트 있었던 그 대회에서는 거의 대부분 제가 준우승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그 정명훈 선수의 우승이 정말 참 많은 분들에게 좀 임팩트를 줬던 것 같더라고요.
네, 사실 뭐 4명 나오는 거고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막 어마어마한 걸 한 건 아닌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주 유명한 사람들 앞에서 게다가 부담되는 곳에서 복귀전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이겨냈다는 건 솔직히 이벤트전이라 하더라도 대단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좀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은 스타크래프트에서 개념과 피지컬 중에 뭐가 더 중요하냐라는 것에 대해서 끊임없는 이런 뭐 얘기가 오고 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피지컬이 더 중요하기는 해요. 개념이 그래서 덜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또 아니에요. 그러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집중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일단 얘기가 나온 이유가 아무래도 정명훈 선수의 스타일도 뭐 그럴 것이고, 다른 세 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수 생활을 은퇴한 이후에도 개인 방송 이런 걸 통해서 스타를 굉장히 오랫동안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정명훈 선수는 아마 프로를 은퇴하시고 나서 롤 쪽으로 뭐 스텝도 하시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를 하시고 이제 스타를 복귀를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냉정히 말하면은 최근 기준으로 봤을 때 정명훈 선수의 피지컬 아무래도 딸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연습량 자체가 다를 거니까. 그런데도 이제 우승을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일단은 좀 피지컬적인 플레이라고 한다면은 좀 대표적으로 얘기할 만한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피지컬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어려워요. 피지컬이 어디까지 들어가는 것이냐, 또 개념이라는 범주는 어디까지가 개념인 것이냐라는 것이 좀 어려웠었는데, 일단 피지컬에 들어가는 가장 큰 부분은요, 첫 번째, 손의 스피드겠죠.
APM.
APM. 근데 아니, APM이라는 것은 좀 허수가 워낙 많긴 한데 실제로 중요한 건 맞아요. 일단 빠른 손의 스피드 이런 것도 중요하고요. 동시다발적으로 전투가 벌어질 때 빠르게 판단 내리는 거, 이 부분은 개념의 범주가 아닌 것 같아요. 이 부분 또한 피지컬에 들어가는 거죠. 운동선수는 뭐 달리고 막 근력과 여러 가지 몸으로 그런 걸 표출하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스타에서의 피지컬은 한 화면에 정보가 한 장이 딱 나왔다고 치면은 이 한 장을 보는 그 순간 그 정보를 빠르게 머릿속에 들어와서 그 다음 상황으로까지 이어가는 거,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스타크래프트의 피지컬. 그래서 이런 거 있었잖아요. 게임을 하는데 뭐 피지컬 드립이냐. 제가 생각하는 피지컬은 순간 보고 판단 내리는 거. 게임을 하다가 미니맵에 빨간 점이 하나 포착됐습니다. 내가 미니맵을 보고 있지 않아도 대략적으로 은연중에 그 본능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야 잘하거든요.
이것이 의식을 하면서 뭐 하나하나 하는 순간 피지컬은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기본적으로는 피지컬 쪽에 큰 줄기가 아닐까?
그렇게 따진다면 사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APM 같은 경우는 피지컬의 요소 중 하나긴 하지만 정확한 척도라고 보긴 어렵고 순간적인 임기응변이나 아니면 동체시력 뭐 이런 거라든가 빠른 정보를 받아들이고 빠르게 볼 수 있는 이런 것도 이제 피지컬에 포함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예전에 그 워크래프트 3 프로게이머 중에 이영주 선수라고 있었어요. 그분이 APM으로 치면 일단 100도 안 넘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어쨌든 워3도 손이 빠른 게 중요하긴 했거든요. 스타만큼은 아닐지라도. 근데 100도 안 넘는데 교전을 굉장히 잘하고 판단이 굉장히 빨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좀 피지컬이 좋은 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맞아요.
순간적인 판단이 빠르거나 하면은.
네, 순간적인 판단도 피지컬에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손 스피드로만 따지잖아요. 그러면 빨랐던 사람 많아요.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제가 병력을 어느 정도 좀 찍었어요. 러쉬를 가요. 러쉬를 가면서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러쉬를 가는 게 아니라 압박하고 상대방의 병력이 몇 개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 몇 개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 상황으로 이어갈 때 이게 물 흐르듯이 넘어가는 거 있죠. 이 부분에는 개념 또한 들어갑니다. 게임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그게 또 안 되겠죠. 하지만 이런 것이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축구 선수가 막 달려가면서 지금 저기서는 공이 오고 있으니 이렇게 빨리 달린 다음에 저기 가서 다리를 내밀고 받은 다음에 저쪽을 봤으니 저기 선수가 있으니 여기에 패스해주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판단과 결정 무엇인가를 할 때 막힘없이 하는 것, 그 중심에 가장 또 중요한 건 누가 뭐래도 그리고 좋은 손놀림이죠. 헛손질 없는 것. 예를 들어서 프로게이머 중에 이런 사람은 허다해요. 손만 빠르다. 프로게이머들이 얘기할 때 마우스질이 손이 좀 지저분하다는 얘기를 해요. 마우스질을 할 때 약간 좀 손놀림이 깔끔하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좀 정돈이 돼서 필요한 걸 필요할 때 필요하게 눌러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뭔가를 하고 있지만 막 정신없는 거예요. 이러면은 손이 그렇게 깔끔하다? 이런 얘기를 못 들어요. 그러니까 손이 좀 깔끔하기 위해서는 판단도 좋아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의 것들이 기본적으로 스타크래프트에서는 좀 피지컬이 아닌가. 즉 피지컬은 본능적인 것 혹은 연습에 의해서 극한까지 피지컬을 끌어올리는 것, 이런 정도로 간다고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뭐 피지컬적인 플레이가 뭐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요소들이라고 한다면은 개념, 그 정민님 말씀하신 개념, 흔히 뇌지컬이라고 하는데 개념 플레이라는 말을 좀 대표할 만한 그런 예시가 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근데 개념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가장 큰 줄기에서 저는 빌드 오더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초창기에는 뭐 two gate zealot 가다가 더블 넥서스 뭐 이런 것도 이미 99년도에 다 있던 거예요. 빌드 오더라든가 이런 것들을 짜는 것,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좀 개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개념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자원 관리, 그리고 병력의 그런 조합, 그리고 병력의 질을 담당하는 업그레이드. 예를 들어서 프로토스가 옛날에는 공업 위주로만 눌렀잖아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방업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죠. 딱딱해지면 오히려 좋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그를 상대로도 방업이 좀 효율적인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개념 같은 것들은 이런 거죠. 셔틀 speed up이 예전에는 하이 리스크인가 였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또 이런 것들을 즐기는 플레이어도 나왔었고, 이런 것들은 빌드 오더와 개념의 발전인 거죠. 그래서 과거 빌드는 굉장히 촌스럽잖아요. 물론 이것은 빌드와 개념의 발전은 맵의 발전과도 일맥상통해요. 왜냐면 과거에는 앞마당에 가스가 없잖아요. 앞마당에 미네랄이 3덩이 4덩이 있던 맵도 있잖아요. 아쉬리고 이런데 앞마당 뒤에는 언덕 탱크 할 수 있고 막 별의별 이상한 막 지역에다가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초창기에는 개념의 수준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런 상황이었던 건데, 먼저 개념이라 함은 빌드 개념을 하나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저그부터. 저그는 973이라는 개념이 있죠. 프로토스들이 7떠는 본진에 일꾼 9개 보내놔요. 미네랄당 하나. 앞마당 보통 투혼 뭐 미네랄 7개면은 하나씩. 그 다음에 제2멀티에 일꾼 3개 보내요. 그리고 히드라 SH만 눌러도 자원이 얼추 좀 쌓이면서 상대방 겁주고 압박하고 운영이 돼요. 혹은 이걸로 게임을 끝낼 수도 있고 이걸로 속일 수도 있고요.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의 개념이죠. 973을 했는데 만약에 막힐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이 너무 지레 겁을 먹었어. 이게 어렵잖아요. 몇 개를 지어야 막을 수 있을지. 그래서 과도하게 지었다? 그럼 그 순간 뒤로 빼는 거예요. 운영을 하는 것. 이후에 제2멀티까지 있기 때문에 이미 보험은 들어져 있고 상대방이 수비 라인을 너무 견고하게 했으니 돈을 많이 썼다. 이런 것이 하나하나가 한 시대를 풍미하고 그 종족의 미래를 바꿔주는 이런 개념이라고 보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서경종 전 선수의 뮤탈리스크 모으기. 그거 아니었으면 저거는 끝났습니다. 지금도 테란한테 어렵잖아요. 그거 없었잖아요. 끝났어요. 그 정도로 개념이라던가 빌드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게 중요하긴 해요. 테란 빌드 하나 예시를 드리면 제가 가장 놀란 개념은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barrack 더블이었어요. 프로토스 상대로. 프로토스 상대로 barrack 더블을 한 십몇 년 전부터 그때 굉장히 좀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보통은 16 정도의 팩토리를 지어야 상대방의 압박을 적당하게 막아내는 15, 16, 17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가는 그런 구도가 있었는데, barrack을 짓고 앞마당에 command를 짓고 가스를 짓고 팩토리를 아주 늦게 올리면서 dragoon이 한 4개에서 5개까지 러쉬가 올 때도 리페어를 통해서 수리를 하고 탱크 시즈 모드 하나가 될 때까지 버텨주는, 저는 이 전략이 가장 좋았어요. 정말 테란의 미래를 바꿔버린 그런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 있었던 뭐 투팩이라던가 이런 개념보다 월등히 뛰어난 그런 고차원의 개념이었었고, 그걸 통해서 상대보다 조금 더 보다 많은 자원, 그리고 나서 제2멀티까지 넘어가면서의 업그레이드 테란, 이러한 것들을 좀 보면서 저 상당히 좀 놀랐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 외의 빌드도 물론 놀라고 대단한 것들 여럿 있었지만, 아, 오히려 이걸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이 숨막히게 할 수도 있는 거구나. 앞마당에 빠르게 멀티함으로써. 물론 그래서 프로토스도 생더블이라던가 다른 대응들이 요즘 개념으로 여러 가지도 나오기도 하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만, 그런 식의 개념을 먼저 만들어내는 것이 저는 가장 스타크래프트에서 1등으로 가장 어려운 것은 그런 개념과 빌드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보급형들이 많죠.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보고 따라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유튜브에 있으니까. 그러면 앞마당 먹고 제2멀티 먹고 서킷 브레이커로 말씀드릴게요. 십몇 분 챌린지 있죠. 누군가가 그거라면 200을 그 시간에 채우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군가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멋진 개념으로 만들어냈지만 따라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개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원 관리이기도 해요. 최신 개념으로는 자원을 어떻게 소모하느냐. 예를 들어서 수비 타워를 아주 많이 건설하는 개념은 옛날 개념이에요. 제가 최근에 그 운동회라고 OGN 프로 하잖아요. 거기는 강민 더블 넥서스를 정형화시키는데 가장 크게 일조한 사람이죠. 그런데 photon cannon을 정말 많이 건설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몸이 무겁죠. 그리고 단점이 뭐냐? 수동적이죠. 그 시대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어떤 개념이 좋아지냐면 효율적인 것을 우리는 추구를 하게 돼요. Photon Cannon을 어떻게 하면 덜 지을 수 있을까? Sunken을 덜 지을 수 있을까? 그래서 973이라던가 그냥 빠르게 3 hatchery 펴면서 lair 가서 spire 올려서 scourge로 상대방이 corsair를 몰아내잖아요. 그러면서도 뮤탈 몇 개 찍어서 상대방이 zealot 막아내고 상대방이 아예 뭐 나올 타이밍에 hydra라던가 병력 전환을 하는데 수비 타워조차도 히드라 위주로 해주는 거죠. 그리고 sunken은 이제 멀티 지역에 한 개 정도씩 이렇게 지어주는 경우들이 있죠. 심시티 완벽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적게 짓는 개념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그가 테란과 경기할 때를 말씀을 드릴게요. 요 개념은 사실 제가 어제도 제동이 게임을 일부러 이것 때문에 봤어요. 오늘 찍으려고 봤는데 앞마당에 예를 들어 12앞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spawning을 찍고 바로 가스를 찍겠죠. 그 다음에 저글링은 6ling까지만 찍어요. 6ling이면 발업까지 하는 거예요. 6ling 발업을 해서 요걸로 상황을 보는 거죠. 마린 메딕이 러쉬 오지 못하게 압박 겸 수비를 함께 해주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올 타이밍에 mutalisk가 나오게 하는 거죠. 근데 이 개념이 좀 발전하는 것은 앞마당 2 hatchery lair인데 3 hatchery를 본진에까지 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sunken을 최소한으로 짓는 거죠. sunken을 많이 짓는 순간 본진 3 hatchery는 돌아가지 않거니와 3 hatchery를 건설했는데 앞마당에 sunken을 짓는다? 그러면 4 hatchery째 멀티를 펼 수가 없어요. 왜냐? 돈이 없으니까. 그건 이미 빌드가 끝난 거예요. mutalisk가 적절하게 나와서 공격과 수비, 즉 미드필더 역할을 완벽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중앙에서 패스 차단도 하고 상대 압박도 하고 이걸 다 해야 되는데 그 mutalisk가 적절한 타이밍에 본다면 이 빌드는 끝나죠. 근데 이 빌드의 중심에도 sunken을 적게 짓는 게 있죠. 그러면 제 3멀티까지 가져갔어요. 그걸 뭘 하죠? 저그는? 여기서도 수비 타워보다는 evolution chamber 하나 정도, 그리고 hydralisk den 하나 정도 지어야겠죠. 그리고 Queen's Nest 요거 세 개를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하나씩 지어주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mutalisk로 시간을 벌다가 이제 테란이 그 다음 치고 나올 타이밍이 있어요. 그 치고 나올 타이밍에 러커로 시간을 봅니다. 러커가 나와서 어찌어찌 막 앞마당과 제2멀티 막 테란이 와가지고 너희 새끼 죽여버릴 거야! 이럴 때 이거를 가까스로 변태가 될 거예요. 러커가 이럴 거예요. 왜 저렇게 가까스로 병력을 만들어서 막아? 그게 짱이에요. 고수들의 싸움에서는요, 무조건 누군가가 볼 땐 가까스로지만 프로게이머들에게는, 전 프로에게는, 최고수들에게는 그런 식으로 막아야 돈을 완벽하게 쓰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최고의 고난도 개념. 그리고 나서 러커로 2차 위협을 막았습니다. 3차 위협이 또 와요, 테란이. 그럼 뭘로 막아야 돼요? defiler가 필요하죠. 3차가 올 때도 또 가슴 막 쫄깃해지고 내가 그 저그 팬이라면 미칠 것 같은 상황들이 계속 있어요. 그런데 또 그러다가 내 앞마당에서 피해를 좀 받거나 제2멀티가 뻥뻥뻥뻥 맞다 보면 defiler 방구를 뻥 낍니다. 그러면서 canal 뚫리고 멀티 가고 제3멀티 가져가면서 4가스가 되고 scourge defiler 같이 생산하면서 상대방의 science vessel 뭐 dropship 혹은 뭐 발키리 여러 가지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울트라까지도 상황 때문에 갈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것이 개념인 거죠. 자원을 완벽하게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거. 이게 과거 옛날 올드 게이머들은 이런 개념이 많이 부족했잖아요. 물론 맵도 많이 달랐고, 그래서 이런 게 많이 어렵지만 지금 이런 식의 개념을 저 같은 옛날 사람들도 막 공부하다 보면은 현재 뭐 전 프로게이머 동생들처럼 뭐 집요하게 파고들었을 때 딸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지만 보통 지금 스타크래프트 많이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개념 다 이해하고 보실 거예요. 그냥 더 나아가서 게임 유저분들도요, 초중반은 빌드 진짜 완전 좋아요. 진짜 깜짝깜짝 놀라요. 왜냐면 교보재가 쌓이다 못해 너무 많아요. 인터넷에 쌓이고 쌓였어요, 빌드 오더가. 그러다 보니까 그 순서만 맥락을 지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앞마당에 테란 상대로 더블 넥서스를 건설을 하면 상대방이 테란이 올 때 어떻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교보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개념들, 이런 것들이 보통 개념에 들어간다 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좀 졸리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스타 보시는 분들 이거 안 졸리셔야 되는데.
아, 아니, 괜찮아요.
졸리신 거 아니죠?
아니.
아, 씨. 너무 길었나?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졸리실 수 있는데 하나만 더 해도 될까요? 프로토스의 개념 같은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프로토스가 저그에게 포지를 짓고 캐논을 짓는 것이 과거 빌드죠. 근데 어느샌가부터는 게이트웨이를 하나를 건설하고 zealot을 찌르면서 zealot으로 세 가지를 합니다. 공격, 수비, 압박. 이 세 가지를 다 수행해낼 수 있어요. 공격, 수비, 압박이라는 이 세 가지를 해내면 정확하게 가장 중요한 것을 제가 받아내는 건 뭔지 아세요? 바로 정보예요. 상대방을 찌르다 보면 상대방의 저글링 숫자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봤을 때 상대방의 다음 빌드도 꽤나 유추가 쉬워집니다. 물론 zealot 가기 전에 probe를 끊임없이 돌려주면서 상대방을 괴롭히는 거, 이 부분은 정확하게 피지컬입니다. <laughs> 늙으면 그게 안 돼요. 제가 그게 안 돼가지고 요즘 게임하면서 현타가 너무 많이 오는데, 이런 식으로 개념이 발전하는 게 중요한 거고 어려우면서도 좋은 거예요. 특히 프로토스. 프로토스는 예로부터 딱딱한 종족이에요. 왜냐하면 유닛이 비싸니까. 다른 종족은 50원짜리, 그래 뭐 50원짜리. 근데 프로토스는 dragoon부터도 비싸잖아요. 가스랑 미네랄 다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좀 약간 둔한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저그를 상대로 해서 zealot 계속 one gate로 압박하면서 two gate까지의 막 공격성은 아닌데 상대방을 여차하면 짓누를 수 있어요. 상대방이 6ling 있어도 zealot 하나가 예를 들어서 뭐 뒤에 숨어가지고 잡히더라도 시간을 벌 수가 있고요. 그리고 zealot 위주로 뽑아 상대방이 만약 러쉬를 오면 러쉬가 오는 순간 입구를 좁히는 거죠. 내가 뽑아놓은 zealot이 있으니까 게이트와 zealot과 pylon 사이 있죠. 거기다가 zealot으로 막다가 아 정말 위협적인 걸 하는구나. 그러니까 포지를 적절한 때에 건설을 하고, 또 위협적이어서 이거 여차하면 뚫릴 것 같은데 할 때 photon cannon을 하나를 완성시킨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어가는 것이 요즘의 개념이잖아요. 과거 때는 이런 개념이 아예 없었죠. 왜냐면 그때는 수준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았었으니까, 좀 떨어졌으니까. 그래서 뭐 종족마다 이런 식으로 개념과 빌드 오더가 새롭게 아예 탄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그래서 개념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자원관리 또한 그 부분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요. 일꾼수의 조절. 과거에는요, 드론의 아버지라고 해서 주진철 형, 진철 형이 예전엔 드론을 진짜 말도 안 되게 찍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미네랄 다 하나씩 붙여놓고 멀티 활성화나 자원 관리를 확실하게 빠르게 선순환을 시켜주죠. 그런 다음에 뭘 하냐, 본진에 몇 개씩 더, 앞마당에 몇 개씩 더 찍어주면 아예 자원 막 넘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이런 상황인 건데, 그래서 지금과 그때의 개념은 이런 식으로 좀 발전했는데, 개념의 발전의 가장 큰 부분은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개념 이야기 하다 보니까 끊임이 없는데요? 재밌는데요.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방금 two hatchery에서 뭐 뮤탈 빨리 가는 걸 막기 위해서 뭐 옛날에도 발키리 전략이 있었지만, 지금 명훈이가 제동이 이길 때나든가 제동이 압박할 때 보면은 발키리 한두 대씩 빨리 섞어주는 거 있잖아요. 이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제이멀티 이후에 러커가 나오기 직전 타이밍에 몇 차례 위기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막기는 막는데 피해가 누적된다던가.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개념과 개념이 계속해서 부딪히는 이러한 것들이 최근에 뭐 스타에서는 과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발전된, 그때는 뭐 프로게이머라는 직함을 달고 아예 게임을 할 텐데 그때보다 지금 개념이 저는 당연히 훨씬 더 발전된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건 어렵지만 내가 당장 최신 트렌드를 몰랐다 하더라도 빠르게 파악을 해서 그거를 익히고 하는 것이 피지컬을 늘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낫다라는 의미인 거죠.
그렇죠. 그럼요. 네.
어쨌든 간 개념을 익히는 것이 피지컬을 늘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쉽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은 좀 어렵긴 하더라도 피지컬을 좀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걸까요?
무한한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실제로 무한한 연습을 통해서 내 몸이 막 익숙해지게 그냥 본능적으로 따라오게 만드는 것들 있잖아요. 연습을 우리가 항상 많이 하는 이유는 알아서 나도 모르게 무엇인가가 따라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피지컬은 보통 아 내가 피지컬을 늘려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정말 수많은 연습을 통해서 사실 티가 안 나요. 아무리 게임을 해도 노력을 해도 사실 피지컬이 내가 좋아졌는지에 대한 평가나 이런 것들도 잘 몰라요. 근데 그게 몇 주 몇 달에 걸쳐서 나도 모르게 좀 따라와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건 피지컬은요, 몇 달 놀잖아요. 몇 달은 아직 남아있다 보니까 그 느낌대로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몇 달 지나면 바닥을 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스타는 며칠만 쉬어도 손가락 장난 아니잖아요. 그 정도로 어려운 게임인데 수많은 연습을 하되 나름 뭐 목표나 이런 것들 좀 정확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데 일반인 분들 중에서 저도 이제 일반인이고 우리 같은 사람들이 프로게이머처럼 <laughs> 목표를 정하고 무한한 연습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런 방법이 있네요. 순위를 정해놓고 하면 되겠네요. 티어를 정해놓고 하면 단순 반복 게임이 아니라 생각이라는 걸 좀 하면서 하고 좀 더 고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그래도 그나마 피지컬을 늘리는데 좋지 않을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요, 피지컬이 물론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피지컬에는 본능의 영역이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순간적인 판단이 그 안에 들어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순간적인 판단은 순간순간 그때그때 나오는 그 재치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천재적인 뭐 센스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보면서 열광을 많이 했었고요. 그런데 개념이 피지컬보다 떨어지냐라는 것은 아니에요. 개념은 배우는 것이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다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개념을 만드는 것은 오히려 피지컬이 뛰어난 것보다 훨씬 더 우월한 것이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한 분야와 한 종족과 이런 미래를 바꿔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앞서서도 뭐 barrack 더블 말씀드렸고 뭐 mutalisk를 가면서도 최신 트렌드의 빌드, 빠른 two hatchery mutal이 완벽하게 유행을 하면서 공수를 완벽하게 해내면서 테란이 고생한 시기도 있었지만 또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뭐 발키리 빌드라든가 여러 가지 빌드가 나오기도 했었고 등등 그런 식으로 좀 재미있는 개념들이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가능하면 명훈이가 좀 재밌는 것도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저 그렇게 공격적인 게 재밌어요. 정말 쉼없이 상대방을 두드리면서 상대방을 조종하려고 하는 플레이가 좋아요. 계속 두드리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뭘 준비해왔던 간에 그거를 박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명훈이 같은 선수를 예를 들면 본인만의 확고한 스타일로 계속해서 상대방을 두드리고 때려주면서 본인 스타일 느낌나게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어떤 게임 분야든 간에 굉장히 저는 뭐 존중하면서 보면서 와 하는 그런 사람인데 명훈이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좀 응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명훈이 더 잘 되길 바랬는데 지금 잘 되고 있잖아요. 최근 유튜브도 하던데요. 명훈이 유튜브 개설해서 영상이 무려 3개나 있던데요. 제가 찾아봤어요. 사우디 그거 갔다 와가지고 얘기하는 영상 있더라고요. 그 영상 봤는데 명훈이 좀 파이팅하길 바라고 테러리스트라고 불리면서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어쩌면 또 새로운 인물의 등장, 또 레전드의 등장으로 인해서 보는 재미 있잖아요. 저도 뭐 테란 플레이 또 이렇게 재밌게 즐겨보는 편인데 명훈이 또 응원하면서 어디까지 그가 갈지 제대로 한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좀 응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